자, 반갑습니다. 대한민국 주식 1등 방송 주식 단테사단 주린이를 위한 채널에서 국내 마감 체크와 미국 주식을 담당하고 있는 사고사고 또 사는 또사이 선생입니다. 자, 오늘도 여러분들의 경제적 자유와 파이어족이 되기 위한 준비들을 같이 한번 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뭐 대부분 다 힘드셨을 거로 생각이 됩니다. 왜 힘드셨을 거로 생각이 되냐면 저도 힘들었습니다. 힘들었다는 게 자체가 뭐냐면 시장이 강한 종목을 하고 야, 우악 이렇게 해야 되는데 시장이 강한 종목들조차도 변동성이 너무 심하게 이루어져 버리니까 다들 더 힘드셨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우리는 이런 부분들을 잘 이겨내야 됩니다. 항상 주식은 그런 게 있죠, 여러분들. 인내심 없는 사람의 돈을 인내심 있는 사람에게 이동시키는 도구이다. 버핏 할아버지가 그런 이야기를 했죠. 참 우리가 지금 인내심 자체를 견디기가 많이 힘드실 겁니다. 근데 여러분들 하나만 기억하시면 우리가 코로나 때, 그죠? 코로나 때 뭐 사이드카 걸리고 주가가 급락해가지고 많이 힘들었던 분들 있었을 겁니다. 주식을 이제 하신 지 얼마 안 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그런 상황들을 잘 모르시겠지만 주식을 조금 하셨던 분들 같은 경우에는 야, 코로나 때 진짜 와, 우리가 매일매일 숨이 턱턱 막힐 것만큼 사이드카가 걸리고 그로 인해 가지고 공매도가 폐지되고 이렇게 돼가지고 나중에 V자 반등이 나왔는데 코로나 때처럼 그렇게 이제 하락을 하다가 현재 V자 반등은 안 나온다는 건 아시죠? 어제도 이제 차트로 설명을 드렸습니다. 순간적으로 시장이 급락을 했을 때는 V자 반등이 나왔을 때는 뭐 금리, 제로금리, 그 다음에 돈을 많이 풀고 모든 세계가 다 경제가 전 세계가 힘들었기 때문에 시장이 이제 뭐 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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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풀고 뭔가 극복하기 위해서 V자 반등이 나왔지만 지금도 그때와는 다르지는 않습니다. 전 세계가 힘듭니다. 영국이 지금 IMF 구제금융을 신청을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그 상황까지도 온다는 부분들인데 그때와 틀린 게 뭐냐고 하면 우리가 이제 나스닥 차트를 보면 내려올 때 어땠습니까, 여러분들? 나스닥 차트를 보고 설명을 한번 드리겠습니다. 알고 가야죠, 알고. 나스닥 차트를 S&P나 나스닥 차트를 보면 그때는 쭉 이렇게 빠졌지만 그때는 그냥 숨도 안 쉬고 쭉 빠졌지만 지금은 어떻게 기술적 반등을 주면서 매물이 더 많이 쌓인다는 겁니다. 이렇게 하염없이 빠질 때는 매물이 안 쌓이거든요, 여러분들. 코로나 때랑 틀립니다. 그냥 이때는 그냥 쭉 가만히 있다가 뒤통수 몇 대 그냥 빡 때려맞는 느낌이거든요. 이때랑은 틀린 게 뭐냐면 이 기술적 반등을 주고 밀리고 기술적 반등을 주고 밀리고 희망을 줬다가 절망을 주고 희망을 줬다가 절망을 주고 이런 상황들이 쌓이면 제일 먼저 매물이라는 게 쌓이거든. 매물.
이 시체들이 꽉 쌓인다는 겁니다. 여기는 좀비가 그냥 다 그냥 쌓이더라도 그냥 그대로 이제 핵폭탄 하나 해가 빵 터져가 다 죽는 것처럼 이게 지금 좀비들이 쌓인다는, 매물이 쌓인다는 겁니다. 이 매물이 쌓이기 때문에 그때처럼 이렇게 올라갈 수는 없습니다. 단지 지금 이 여기랑 이 상황이랑 이 상황이랑 요 상황이 똑같은 게 있습니다. 똑같은 게 뭐냐고 하면 뭐가 있을까요? 똑같은 게 하나 있습니다. 똑같은 게 전부 다 힘들다. 전부 다. 전부 다. 즉 전 세계가 힘들다는 겁니다. 이때도 우리가 코로나라는 것 때문에 전 세계가 힘들었고 지금도 전 세계가 힘들고 있습니다. 뭐 질병이 아니라 경제가 힘들다는 겁니다. 침체, 그 다음에 금리. 자, 이 모든 게 누구 때문입니까? 이 모든 게 누구 때문이냐면 달러, 강달러죠. 강달러. 강달러입니다. 강달러. 미국이 의도한 대로 이루어지는 것 같아. 미국이 의도한 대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나스닥은 어느 정도 빠지더라도 이제는 저도 이제 만은 지켜준다 뭐 이렇게 지금도 생각하고 하고 있지만, 야, 일단은 뭐 만은 지켜주겠다. 뭐 저는 제가 틀릴 수도 있습니다. 틀릴 수도 있겠지만 저는 만은 지켜주고 간다고 생각을 하고 가겠습니다. 차트상에는 충분히 지금 만을 깨고 갈 수 있는 분위기입니다. 더 큰 공포들이 뭐 가스관 터져버렸잖아요. 그죠? <laughs> 가스관 터져버렸기 때문에 생각지도 못한 또 상황들이 계속 벌어지고 있기 때문에 더 안 좋을 수도 있고, 일단은 여기랑 여기랑 지금 똑같은 점이 전 세계가 힘들기 때문에 올라올 때는 전 세계가 같이 올라온다는 겁니다. 그거를 우리가 좀 기다릴 수 있어야 되겠죠. 그걸 기다리기 위해서는 인내심이 엄청 필요합니다. 시장이 더 밀렸다 갈 수도 있기 때문에. 아시겠죠? 국내 증시, 자, 오늘 코스피가 2.45% 정도. 제가 그런 이야기를 드렸죠. 뺄 것 같으면 그냥 확 빼고 더 뺐으면 좋겠는데 찔끔찔끔 뺀다는 게, 주식시장에 빠질 것 같으면 어제 빠지고 오늘 빠지고 3일 빠지고 그냥 하루에 그냥 사이드카도 걸리고 그냥 하루에 강력하게 빼야지만 털릴 사람들 털리고 버틸 사람들 버티거든요. 시장이 과거와는 다르게 되게 영리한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그게 뭐냐면 찔끔찔끔 뺍니다. 찔끔찔끔. 찔끔찔끔 뺍니다. 어제도 나스닥이 2.2% 이상 상승을 했다가 종가에 다 빼버렸거든요. 그래서 제가 항상 이야기 드리지만 시장이 올라간다고 기뻐할 게 아니라 올라가도 그러려니 덜 빠지면 다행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가셔야 됩니다. 나스닥 자체도 쌍바닥에서 뭐 반등이 나면 여기가 바닥에서 올라갈 거다. 올라갈 수 있는 강력한 이유가 없습니다. 베네핏이 없다는 거겠죠.
자, 일단은 코스피 같은 경우에는 2.45%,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마이너스 3.47% 정도 빠졌습니다. 자, 개인은 오늘 매수를 했습니다. 저가 매수세가 들어왔다고 봐야 되겠죠. 뭐 코스닥 같은 경우에도 뭐 5%까지 갔다가 반등이 나온 그런 부분들로 보여집니다. 자, 현재 미니 나스닥 선물이나 S&P도 같이 빠져버리고, 환율은 여러분들 뭐 요즘에 뭐 1450원, 뭐 지금 1500원도 예상을 하더라고요. 그죠? 환율은 계속 올라갑니다. 이 환율의 영향도 컸고, 그 다음에 애플 뭐 기타 등등 내용들 같이 한번 나중에 얘기를 하고 가겠습니다. 전체적으로 뭐 수급적인 측면이나 모든 게 안 좋았습니다. 시장 자체가 이제 뭐 공포 침체 이런 분위기에서 더 그냥 짓눌러 버리는 분위기였고, 오늘 일단 애플에 관련된 이야기가 많았죠. 애플이 뭐 한다 했습니까? 야, 이 연준에서 Fed에서 그냥 애플을 죽이려고 하는 것 같아. 애플이 이제 그 핸드폰 생산을 일단은 뭐 줄인다, 뭐 이런 얘기가 나와버렸죠. 그죠? 소비가 없어서 판매율이 저조해서 뭐 기타 등등으로 오늘 LG 이노텍 같은 경우에는 그냥 뭐 하락 VI에 걸렸습니다. LG 이노텍 같은 경우에는 애플 관련 주식들이 오늘 시장을 하락시키는 주범이 되어버렸고, 두 번째는 이제 가스관이죠. 가스관. 가만히 있던 가스관이 응? 왜 터지나? 그죠? 가만히 있던 가스관 문제였습니다. 가스관 여러분들 아침에 뉴스를 대문짝하게 보셨을 겁니다. 아침에도 가스 관련돼 가지고 올려드렸는데, 아, 가스관을 이거를 뭐 의도적인 거겠죠. 응? 해저 가스관 유출, 응? 테러죠, 테러. 이것 때문에 더 영향이 컸죠. 가스관 그런 게 컸고, 그래서 오늘 주식시장의 환율, 가스, 애플 요 세 가지 때문에 주식시장에 뭐 굉장히 큰 그런 뭐 이유들이 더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일단은 뭐 빼기 좋았죠. 빼기 좋았죠. 그런 내용들로 뭐 투매부터 기타 등등. 그래가지고 아침에 움직였던 종목들이 고려산업인가? 사료주들 같은 경우에도 뭐 조금 꿈틀댔다가 못 갔고, 이제 샘표가 오늘 상한가 나왔습니다. 나머지는 이제 좀 쫓아가지 못하더라고요. 그죠? 뭐 그런 관련주들이 조금 움직였고, 그 다음에 뭐 이제 금리 올라가니까 신용 관련된 종목들, 그 다음에 대정화금도 오늘 분차트는 좋았는데, 대정화금 관련된 뭐 대봉 LS, 방사능 관련돼 가지고 이런 쪽의 종목들이 오늘 시장을 주도를 했습니다. 실제적으로 뭐 주도를 했다고 하지만 변동이 원체 심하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시장의 상승 종목들이 뭐 200종목이 안 됐죠. 코스피가 한 50종목 정도, 그나마 코스닥이 어느 정도 올라 버렸는데 그런 쪽으로 밖에 안 이루어진 것 같습니다. 오늘 전체적으로 이런 종목들이 올랐고, 그 다음에 이제 오늘 시장에서 조금 주도했던 것들이 이제 상황 최근에 나온 이유 있던 것들, 그죠? 테마 있는 것들.
이 지금 쪼사자 검색기에 뜨는 종목들의 특징은 최근에 이제 상한가 나온 종목들입니다. 상한가 나온 종목들 중에서 오늘 이제 뭐 미디어젠, 뭐 WI 삼보모터스, EV, 뭐 IMBC는 상한가 가버렸고, 이런 것들이 시장에 좀 상승들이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EM 플러스인가? 이건 뭐 시간에 상한가 나왔더라고요. EM 플러스 같은 경우에는 단테님 추천주로 알고 있는데, 그죠? 시간에 상한가 나온 것 같더라고요. 그죠? 시세 한번 줬다가 또 눌림에 잡으신 분들 뭐 그 정도까지 한번 볼 수 있으면 좋겠죠. 뭐 그런 것들. 그래서 이제 전체적으로 시장을 좀 분석해 보면 일단은 뭔가 하나의 주도주 역할을 하면서 계속 랠리를 타고 가는 종목들이 잘 없다는 게 시장의 지수 변동이 너무 심하다는 겁니다. 그리고 어렵고, 거기에서 우리가 뭐 지금 냉정하게 따지면 뭐 시장이 강한 뭐 단타라 해서 살아남아야 되는데 이렇게 이야기할 수도 있겠지만 단타조차도 어렵습니다, 여러분들. 단타조차도 어렵기 때문에 단타를 한다고 하시더라도 기존에 여러분들이 뭐 써왔던 베팅에 반을 줄여야 됩니다. 반을 줄여야 됩니다. 아시겠죠? 바닥에 있는 종목들은 지지라인에 이탈했다 가는 경우들이 많고, 어제도 이제 무슨 종목이었죠? 클래리스인가? 아, 골드 NS. 골드 NS. 이거를 어제 일찍 봤죠. 어제 일찍 봤는데, 어제도 이제 제가 그 공개방에 일찍 들어오신 분들, 바로 들어오신 분들, 요거는 쫙 아침 타고 올라가 버리더라고. 야, 시장이 안 좋으니까 막판에 다 밀어버리더라고. 어제 이제 제가 이거 아침에 한번 챙겨봅니다. 일봉상의 죽음의 계곡에서 올라오는 건데 제가 좀 미리 찾아놓은 거니까 시장을 이기는 종목들, 그죠? 아, 아침에 시초에 바로 샀습니까? 축하드립니다. 시장을 이기는 종목 요거 같은 경우에 차트 보면 지금 오늘도 끝내는 자리를 버티고 있거든요. 그죠? 뭐 이런 것들. <clears throat> 그래서 이제 종목들을 조금 미리 더 찾아놔야 되겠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웬만하면 단타 같은 경우에도 여러분들 굳이 뭐 찾지 않더라도 검색기에 뜨고 시장이 주도하는 역할들 당일날 이슈가 몰리고 뉴스가 뜨는 종목들 쪽으로 집중하면 굳이 안 찾아도 되는데, 시장의 원체 변동이 크기 때문에 정말 집중해야 되겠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좀 파이어족 팬들과 뭐 이런 분들은, 파이어족 팬클럽 분들은 제가 좀 미리 찾아가지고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그 국내 증시의 종목들을 보면 지금 제가 어제도 이야기 드렸다시피 5일선이나 21선을 그나마 버티는 종목들 뭐 이런 쪽으로 잘 챙겨봐야 되는데, 지금 초보자분들이나 이런 분들이 조심해야 되는 게 고점에 있는 종목들, 뭐 제가 이제 5일선이나 21선을 잘 지키는 종목들, 시장을 이기는 종목들을 꼭 챙겨보라고 이야기를 드렸는데 이런 것들 당할 수가 있습니다. 아시겠죠? 율촌화학 같은 경우는 쭉쭉쭉 타고 올라갔죠. 그 다음에 어제 장대 양봉이 나온 이후에 쫙 밀려버렸습니다. 그래서 이제 5일선을 지키고 신고가로 가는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장대 양봉이 나왔을 때는 일부 이익 실현을 하고 가야 됩니다. 예를 들어 가지고 삼천리 같은 종목들, 그죠? 삼천리 같은 종목들도 쭉 타고 가다가 장대 양봉 나오고 그 다음날 장대 양봉 하나 더 나온 다음에 지금 이것도 보면 지키고 있죠. 5일선을 지키고 있습니다. 지키고 있기 때문에 뭐 요런 구간에서는 뭐 어느 정도 실력이 있는 트레이딩 가능한 분들의 영역이지 쉽지는 않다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신고가 패턴인 종목들을 한번 살펴보면 각각의 뭐 증권사마다 여러분들 신고가 신저가가 있을 겁니다. 뭐 60일 기준, 250일 기준이 있는데 250일 기준으로 보다 보면 이런 게 그나마 시장을 이기는 종목입니다. 상승 횟수를 보면 연속 횟수들이 나와 있거든요. 율촌화학은 빠져버렸고 빅솔론 같은 경우에도 버티고 있죠. 이런 거는 검색기, 신고가 검색기, 신고가 검색기나 이런 부분들을 찾아보시고, 안 그러면 종목들이 많이 있진 않아요. 그죠? 뭐 다 인버스고 선물이고 이런 것들 밖에 없는데, 지금 미국 달러고 이런 것들 밖에 없는데, 뭐 롯데제과 같은 경우에도 지금 잘 버티고 있죠. 종목이 없습니다, 몇 개. 그나마 뭐 60일 선으로 60일로 해보면 그나마 조금 몇 개 정도가 더 나올 수 있는데, 요런 쪽으로 뭐 코디나 뭐 한창산업, 뭐 빅솔론, 뭐 대정화금, 에이프로 같은 경우에도 지금 21선을 이탈을 하고 가지 않고 있죠. 그런 것들 뭐 그런 쪽으로 볼 수 있고, 그 다음에 이제 EM플러스가 시간의 상한가가 같고, 그 다음에 이제 금리 관련된 SCI 평가 정보가 이제 시간에 조금 올랐더라고요. SCI 평가 정보. 그 다음에 고려신용 정보. 저는 아직까지 국내 증시에서 우리가 챙겨봐야 되는 쪽은, 저는 아직까지도 reopening이나 뭐 이런 쪽으로 계속 뭐 잘 챙겨 보셨으면 합니다. 왜 그러냐면 앞으로 좀 뭐 호텔신라, 롯데 관광개발, 그 다음에 하나투어 실적이 나오면 빠지겠지만, 저는 뭐 코리아나나 화장품 관련주들 뭐 빠지겠지만 어느 정도 이런 쪽에 시장이 밀리더라도 다른 거를 뭐 이것도 보고 저것도 보고 해야 되겠지만, 저는 좀 개인적으로 그래요. 개인적으로 왜 뭐 reopening이나 이런 쪽으로 뭐 레저, 여행, 항공, 근데 뭐 대한항공도 많이 빠졌어요. 뭐 대한항공도 지금 죽음의 계곡으로 빠졌는데, 그래도 이런 쪽으로 좀 챙겨봐야 될 것 같습니다. 왜 그러냐고 하면 여러분들 뭐 미국도 어제도 이제 뭐 카지노 관련 윈리조트, 라스베가스 샌즈, 뭐 카니발 이런 쪽의 종목들이 그나마 덜 밀렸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왜 이런 쪽으로 이제 얘기를 좀 드리냐고 하면, 뭐 경제 침체든 뭐든 다 상황이 안 좋은 건 사실이지만 움츠려 드렸던 이 폭발적인 소비나 여행들은 사람들이 한다는 겁니다. 왜 그러냐면 전체적으로 뭐 세계가 안 좋고 뭐 환율이 올라가고 안 좋겠지만 주변을 돌아보면 쓰는 사람들은 잘 씁니다, 여러분들.
쓰는 사람들은 잘 쓰고 이 소비라는 게 금방 죽지는 않기 때문에, 그래서 어떤 기대감들로 인해 가지고 이런 쪽의 주식들이 시장에 영향을 받아 가지고 하락은 할 수도 있겠지만 이런 쪽으로는 계속 챙겨 보셔야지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그런 쪽으로 뭐 그거 말고는 뭐 계속 재건 관련주들 뭐 그거 두 개, 뭐 지금 뭐 다른 거 뭐 로봇 관련주, 뭐 충전소, 2차전지, 뭐 기타 등등 반도체는 어차피 겨울이 오기 때문에 시간적으로 어느 정도 여유를 가져야 되고, 뭐 지금 삼성전자는 뭐 모든 사람들이 이야기하죠. 삼성전자가 예전에 삼성전자가 아니다. 근데 뭐 2차전지나 폐배터리 같은 경우에는 앞으로 뭐 엄청나다 뭐 이런 이야기 하는데 그게 끝입니다. 시장이 이렇게 빠져버리면 거품이 많은 쪽의 종목들이 하락을 할 때도 심하게 하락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국내는 계속 그런 쪽으로 조심스럽게 감당할 수 있는 만큼, 그리고 단기간에 급등한다고 생각하지 말고 반드시 올라갈 수밖에 없는 명분들이나 이유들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시장이 하락할 때 어느 정도 세일을 줄 때 주가가 올라갈 때는 무조건 기대감이거든요. 그런 기대감들이 아직까지 존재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쪽으로 계속 조심스럽게 챙겨보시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이치안불도 화장품도 괜찮습니다. 뭐 시장이 밀려가지고 그런 거지 다른 거에 비해서 그나마 이런 종목들이 여기서 반등이 나왔다가 지수 밀린다고 이렇게 밀려버렸죠. 다른 종목들이나 뭐 이런 것처럼 이 뭐 여기 이탈하고 뭐 대한항공처럼 차트를 이탈해 가지고 이렇게 꺾이지는 않았죠. 그죠? 꺾이지는 않았죠. 꺾이지는 않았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저런 쪽의 종목들이 뭐 항공이나 뭐 카지노 이런 쪽이 그나마 괜찮다는 겁니다. 뭐 대부분 뭐 힘드실 거예요. 그죠? 힘드실 거지만 저런 쪽으로 조금 더 뭐 보유를 하고 있다면 버틸 수 있는 만큼의 물량을 줄이는 게 맞는 거고, 저는 여러분들한테 아 이것도 그렇고 저것도 그렇고 진짜 정말로 할 게 없다고 생각된다면 저런 쪽으로 조금 여유를 가지고 집중을 하신다면 그나마 우리에게 조금 수익들을 주지 않을까, 뭐 그렇게 이야기를 드리고 싶습니다.